읽고 보고 기억하는 완벽한 내신의 공식. 픽그램 스케치. 빠른독해바른독해구문독해 십 강 오 번. 손바닥 정맥 스캔을 이용한 생체 인증 기술과 그 활용 가능성. 손바닥 스캔은 입니다. 생체 인증의 한 형태, 사용하는 손바닥을 한 사람의 고유한 형태로서 신원 확인에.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그것은 지도화합니다. 정맥 패턴을 발견되는 그 사람의 손바닥 안에서. 손바닥 스캔은 생체 인식의 한 형태로 손바닥의 정맥 패턴을 이용해 개인을 식별한다. 스캔이 완료되면 기존 데이터와 비교하여 일치 여부를 판단하며 일치하지 않으면 데이터베이스에 추가된다. 이후 손바닥 정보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거래에서 전자서명으로 활용되며 현금이나 신용카드 없이도 결제가 가능해진다. 정맥 패턴은 지문보다 위조하기 어려워 보안 수준이 높고 당사자의 모르게 획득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기 위험이 매우 낮다. 손바닥 정맥 스캔은 높은 보안성과 편리함을 갖춘 생체 인증 방식으로 미래의 결제 수단으로 활용될 가능성이 크다. 손바닥 스캔은 생체 인식의 한 형태로 손바닥의 정맥 패턴을 이용해 개인을 식별한다. 스캔이 완료되면 기존 데이터와 비교하여 일치 여부를 판단하며 일치하지 않으면 데이터베이스에 추가된다. 이후 손바닥 정보는 온라인이나 오프라인 거래에서 전자서명으로 활용되며 현금이나 신용카드 없이도 결제가 가능해진다. 정맥 패턴은 지문보다 위조하기 어려워 보안 수준이 높고 당사자의 모르게 획득하기 어렵기 때문에 사기 위험이 매우 낮다.